아, 결승이 결승이구나.
끝났어.
아, 끝났어요. 아, 근데 확실히 잘하더라고요.
제가 우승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초등 4학년부 이유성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5, 6학년인데? 아, 단체전이잖아.
그, 아, 저기 1경기장은 향화랑 해림 있고 여기 1경기장은 누구냐 수민이랑 수민이랑 승현이랑 하은이.
아. 승현, 하은이랑.
근데 여기만 누가 한 명만 잡아주면 돼요.
그럼 요로, 요걸로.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네, 배째.
아 네가 잡아 그러면
야, 초등학교 우리가 6학년부 지금 여기서 하는데.
끝났어요. 조은이 이래진 탈락.
어. 서준이도 끝났잖아.
서진이도 끝. 이제 갈 필요 없어요.
그럼 없네?
예.
그럼 여기만 가면 사경기장에 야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사경기장에 이제 모이는 거예요. 6학년 끝나고 중학생 끝나고. 여자 청소년 B. 어, 로라. 로라.
로라
어, 오로라.
내려갔어? 내려갔어?
어.
로라 지금 한다고?
아니, 들어갔다고, 앉으라고.
아니
여기에, 여기에 승현이. 여기 승현이, 저기 로라.
6학년부인데
이거 끝나고. 사경기장이 빨라요.
지금 저기 갔지?
예.
어, 어, 나, 나 갈 내가 갈라 했구만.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여기 다 시작 끝난 애들이라, 향화는 어차피 그거만 하면 되니까, 같이 교환해서 하면 되니까.
응.
아, 됐어. 아이고, 아, 뭐라니까.
정신없어갖고 못 하겠어요.
아, 원래, 그, 한 자리만 있어야 되는데, 옮기면 안 돼요, 이거. 이거 탱크는 한, 한 자리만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그래야 돼 진짜. 지금 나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이렇게 돌아갔다가 계속 왔는데
그거 안 돼요. 그래서 이- 이거를 세 개, 세 개 이상 사야지.
그래야 돼.
그러니까 이게 놔둬놓고 자기 핸드폰 고장시켜놓고 찍으면 되잖아요.
싼 거 사도 돼. 그러고 코너에다 그냥 놔둬오면 되거든. 그러고 사람만 가갖고.
연순아랑 걔잖아. 지금 운동력 가면 걔, 걔랑 얘랑 계속 시작 얼마 없어. 형, 형.
다음에 할 말 있어.
아니 그거 안 했다고 아니. 아 무슨 소리야.